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1월 18일 목요일 인게임 이벤트 통화 안내 소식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전히 똑같습니다. 큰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는 쉬어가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죠. 자, 그래서 1월 18일부터 바로 진행하는 루비 로그인 보너스 1월 28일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행운의 신년맞이 주사위 게임 1월 18일부터 1월 30일. 그러면 1월 30일 날 월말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월드드랍도 30일까지고, 자, 드림매치 시즌 22 열리게 됩니다. 자, 18일부터 1월 30일까지고, 자, 5연승, 자, 10연승, 20연승, 30연승을 하면 이 배지를 얻을 수 있고, 자, 윈터 시즌 배틀 패스. 이거는 저번에 이제 팔았었는데 여전히 똑같이 또 판매를 하네요. 시즌 패스. 자, 이것도 1월 30일까지고, 이제 스페셜 박스에는 그때 이제 EX 소환권이랑 루비를 얻을 수가 있는데 확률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획득 가능 아이템 보상들. 그래서 거의 이제 100루비랑 10루비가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자, 추가 일정 안내는 1월 30일까지니까 1월 30일 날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신규 패키지 소식입니다. 이번 패키지가 루비 패키지예요. 자, 윈터 시즌 루비 패키지는 400루비, 1600, 다음은 1000, 4000, 다음 2000, 8000, 마지막은 3300과 13200인데 내일 가격을 보고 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많은 루비를 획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루비가 없던 분들한테는, 이제 가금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패키지는 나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가격을 보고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일단 내용들을 이렇게 간략하게 봤는데 뭐 큰 거는 없습니다. 역시 1월 30일 날 업데이트를 봐야 될 것 같고, 제발 좀 1월 달은 이렇게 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2월 달에는 정말 진짜 좋은 업데이트 내용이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